아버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내 학교까지 데려다 주지. 자, 타라.
아닙니다. 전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. 학생이 이런 차를 타고 쩔렁거리면 애들이 욕해요. 다녀오겠습니다.
녀석은.
회장님의 아드님은 요새 젊은이들과는 너무나 대조적입니다. 정말 건실하십니다.
그래? 그렇지. 하지만 도가 좀 지나친 것 같아.
아유, 미안합니다.
야, 꼬마 회장.
창수.
야, 이리 오라고. 자, 여기 앉아라.
아니, 괜찮아. 앉아, 앉아.
아, 앉으라면 앉아.
앉아.
자,
고맙다.
졸업은 내일 모레고 취직은 해야겠고 나 요즘 죽을 지경이다.
어디 좋은 회사 시험을 보지 그래.
물론이지. 그래서 난 너만 믿고 내 아버지 회사 동해그룹에 응시하려던 참이야.
날 믿고?
야, 그 동창 좋다는 게 뭐냐? 다 그런 거 아니겠어?
어?
정말 너만 믿는 거야. 부탁한다.
친구란 놈이 이따위를 다 주고.
예, 꼬마여자! 너 좀 만나려고 사발 찾아야겠다. 아이, 야, 그거 감추는 거 뭐냐?
응? 이거?
어디, 어디, 어디. 사실은 나 모처럼 데이트 약속인데 말이야. 마침 잘 됐다. 이거 놔주라.
야, 그거 참.
야. 그리고 이왕이면은 군자금도 좀 꿔주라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가만히 좀 있어라.
야,
이거 고맙다. 고맙다.
야! 성질 나는데 또. 에휴.
오늘 저녁 시간 좀 내줄 수 없어?
왜?
나 동욱이하고 꼭 한번 랑데뷰 하고 싶어서.
졸업 논문이 밀려서?
야, 정말 곤란하다.
이봐. 아이, 동욱이 이봐. 나 오늘 기 빠진 날인데 말이야.
축하해.
그래서 birthday 파티에 동욱이 온다고 우리 마마한테 말해놨어. 모카 진행 중이라고 했지 뭐. 꼭 와줘야 돼.
안 돼.
왜?
내가 너하고 뭘 진행했니? 속 들여다보는 소리 하지 마.
어머.
쟤네들과 무슨 얘기했지?
그건 알아 뭐래?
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? 두고 봐.
얘. 어머. 얘, 쟤네들 왜 저러니?
넌 그것도 모르니? 저 머스마가 엄청난 동해재벌의 외아들 아니니?
응. 그러니까 멋대로 놀아난다 이거구나.
왜 너도 한번 이 부부 한번 안 할래?
예, 아서라 말아라. 프라이드 상한다 상해, 얘.
야, 동욱아, 말하긴 안 됐다마는 너 쟤 100만 원만 꽂아라.
뭐?
사실은 쟤네 아버님이 사업에 실패를 해서 학교도 휴학하겠단다. 좀 돌려주라, 마.
내가 돈이 어딨니?
아니, 네 아버지한테 말씀 좀 드려서 도와주어라.
아버지? 참네.
서로 괴로울 때 돕고 살자, 응?
글쎄 내 돈이냐고!
아, 그럼 누구 거냐? 그 얄밉게 놀지 마, 정말.